라이트 형제님, 근재보험 청구하면 얼마나 걸리나요? 아니, 얼마나 걸리느냐가 그게 정해진 건 없어요. 그게 뭐라 그럽니까? 상대방 보험회사에서 어떻게 처리하냐에 따라 달라지는데, 예. 아, 그렇죠. 예, 예, 예. 예, 지리산 뱀사골. 예. 어떻게 되냐면은, 자, 이제 회사가 있죠. 회사가 있어요. 회사가 이제 A보험회사에 이제 근재보험에 가입해요. 근재보험에 가입을 해요. 그러면은 이제 재해근로자가 이제 회사에다가 이제 근재 처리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근재 처리해 주세요 이게 요청을 하면은, 그러면은 회사에서 A 보험회사에 연락을 해요. 저기 우리 저기 갑이라고 하는 이제 근로자가 사고를 당해서 지금 요양 다 끝나갖고 근재로 이제 받으려고 한다. 그러니까는 근재 처리해 주세요. 그러면 회사에서 A 보험회사에 연락을 해요. 그러면 A 보험회사에서 저기 고용하고 있는 손해사정사가 있어요. 손해사정사한테 연락을 해갖고 요 저기 재근로자 갑에 대한 저기 근재보험급여에 근재급여액 산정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해요. 근재 보험액 산정을 의뢰해요. 산정을 하도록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재보험회사에서 이제 그 연계된 손해사정사한테. 그러면은 손해사정사가 연락을 하거나 아니면 보험회사 직원이 연락을 할 수도 있어요. 손해사정사가 직접 연락하거나, 저희가 근재대행을 할 때는 보통 이제 손해사정사랑 연락을 합니다. 손해사정사가 연락을 하는데 보통은 그래서 직원보다는 손해사정사가 직접 연락을 해요. 그래서 근재보험 청구하셨죠? 그래갖고 근재보험 하려면 손해액 산정을 해야 되니까 이게 관련 어떤 서류 좀 보내주세요 하면서 의료자료, 의료 영상자료, 뭐 진단서, 뭐 이렇게 뭐 저기 뭐야 진료기록부, 뭐 이런 거 보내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은 사정에 따라서는 요게 노동력 상실률 하기 위해서 뭐 A 병원 가셔갖고 저기 신체 이렇게 이제 감정 받으셔갖고 그 맥브라이드 진단서도 받아오세요 하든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서류를 요구를 해요. 서류를 그래서 마련해 갖고 손해사정사한테 이렇게 보내줍니다. 이런 서류를. 그럼 손해사정사가 액수를 산정을 해요. 손해액을 산정을 해요. 그래서 그 근재보험 가입액이 이제 범위 내에서 손해사정사가 재근로자한테 손해사정사가 요런 경우에 보통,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이게 변호사가 필요한 경우가 뭐냐면, 손해사정사가 이렇게 액수를 산정하면은 보험회사에 연락을 해요. 그럼 보험회사에서 재근로자한테 저기 뭐야 액수 보험금이 뭐 5천만 원입니다. 이렇게 제시를 해요. 예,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이제 대행해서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은, 변호사가 사무실에서는 요 손해사정사가 그 옛날에 저기 뭐예요? 이영식님, 이영식님 오늘 들어오셨는데, 이영식님 근재보험 처리할 때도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손해사정사랑 이렇게 연결을 해서 우리는 손해사정사랑 우리 사무실하고 이렇게 해갖고, 손해사정사가 처음에는 뭐 3천만 원, 뭐 과실 뭐 30%로 해서 3천만 원 산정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우리가 그건 아니지 않느냐. 과실이 30%까지 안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는 20%로 해갖고 4천만 원으로 해서 보험회사에 보고를 해줘라. 그러면은 그거 손해사정사랑 이렇게 얘기를 해서 또 보험회사에 보고할 때 그런 식으로 하도록 또 유도는 해요. 근데 하여튼 그거는 별개고, 어쨌든 그 과정은 이런 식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손해사정사가 이제 보험회사에 얼마가 액수가 산정된 액수가 나오면 그거에 대해서 이제 재근로자한테 그 제시를 하고, 그 재근로자는 그 액수를 받아들이든지 아니면은 그 액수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손해배상 뭐 소송을 하든지 이렇게 하겠죠. 그래서 이런 절차를 거치기 때문에 보통 저희가 대행해서 근재보험 절차 대행해서 할 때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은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게 이 손해사정사가 손해액 산정하는 시간, 기간, 요게 <laughs> 빠르면은 빨리 되는데 이 좀 게으른 사람이 있으면은 뭐 두 달, 석 달도 걸리고요. 그래서 빠르면은 뭐 신청하고 뭐 액수만 산정하면 되니까 두 달, 한두 달 안에도 나오는데, 이게 손해사정사가 좀 게으른 경우, 요런 경우에는 그 저기 뭐예요? 그 뭐 네달, 뭐 서너 달 이상도 걸립니다. 근데 보통 막 그 제 저기 하여튼 사정에 그 저기 그 사안에 따라 사정에 따라 다 다르긴 한데 뭐 한두 달에서 길면 서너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뭐 딱 정해진 건 없으니까요. 예.